호랑이 꼬리에 해당하는 유명한 곳 호미곶 해맞이 광장 앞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반도에서 해가 가장 먼저 뜨는 곳으로 매년 새해에는 한민족 해맞이 축전이 열리는 곳이며 동해안 관광의 핵심 지역에 위치합니다. 호미곶면 소재지인 대보리에 위치하며 해맞이 광장과는 오백 미터, 도보로 오 분 거리이며 바로 앞에 농협 하나로마트와 농협은행, 의원, 약국 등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호미곶 중심지에 위치합니다. 마을의 뒤쪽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며 해맞이 광장과 국립현대박물관